뉴스와 상식을 전달하는 YPOST Y입니다. 정치인들의 문제겠죠, 결국은. 자, 그러면 과연 한국 사회의 공정이라는 가치를 이룰 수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뭘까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그게 바로 정치인들에 대한 문제가 되겠죠. 원래 국회라는 것은 대의제 민주주의에서 국회는 국민들을 대표하는 공식적인 정치 기구죠. 그런데 이런 국회 자체가 과연 국민들을 제대로 대표하는가? 우리가 국민들의 의사를 수렴한다 또는 의견을 조사한다라고 해서 국민 전체에게 묻지 않죠. 그게 바로 국회여야 되는 거고 국회의원 대의제 민주주의를 하는 이유겠죠, 사실은. 그런데 과연 이 국회가 국민들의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을까? 아까도 고위공직자 재산공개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재산부터 한번. 자, 국회의원들도 다 재산공개를 하죠. 재산 내역을 신고하고. 자, 그래서 국회의원들이 자, 전체 이번에 2020년, 2021년 국회 공보에 나온 국회의원 신고 재산을 살펴보면 전체 국회의원이 300명 중에 우리 298명을 가지고 조사를 했는데 평균 재산이 얼마일까요?
저한테 종이 주셨잖아요.
네. <laughs>
28억 4천만 원이네요.
28억 4천.
부자다.
재산이 28억 4천입니다.
적지 않은 것 같아요.
상당히 많죠. 국민들의 자, 2020년 가계 금융복지 조사를 살펴봤어요. 전 가구예요. 전 가구의 평균 재산이
4억 4천5백.
4억 4,500입니다.
슬픈데요.
7배 이상 차이가 나죠. 7배 이상. 일단 첫 번째, 재산으로도 국민을 대표하지 못해요. 대표성이 없어요.
그렇다고 국회의원을 가난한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건 아니죠.
근데 문제는 자, 뭐냐면 과연 이렇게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국민들을 이해하고 그들에 맞는 정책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인 거죠. 그게 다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처음에 옛날에 대통령 나오고 할 때 그 사람들의 일생을 보여주죠. 난 어릴 때 시골에서 가난하게 살고 뭐하고. 왜 보여줬겠어요?
부천에서 영났다고.
왜 보여줬겠어요?
동질감 갖게 하는 거죠.
바로 그거죠. 과연 동질감이 있을까?
나도 너만큼 못 배워.
국회의원들이 과연 그랬을까? 다들 얘기하죠. 야, 나도 어렵게 살았어 라고 얘기는 하겠지만 눈에 보이는 재산은 일단 7배 차이가 나요. 어떻게 벌었을까? 두 번째, 연령. 국회의원들 평균 연령이 몇 살입니까?
정치인들이 가장 고령화 집단 같다는 생각 많이 합니다.
네, 평균 56.7세예요.
다 정년퇴직할 나이잖아요.
그렇죠. 56.7세. 이들이, 자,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나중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대표성에 대한 얘기를 꺼내려고 하는 건데, 자, 한번 전체적으로 볼게요. 재산과 연령과 성별만 한번 살펴봤어요. 국회의원들의 성비가 어떤가? 여성의 비율이 19.1%밖에 안 돼요.
10명 중에 2명이 될동 말동.
그렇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인구의 반은 남성과 여성인데 대표하지 못한다는 거고, 두 번째, 소득, 재산으로도 대표하지 못하고 연령으로도 대표하기 어렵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즉 대표성이 없다라는 거예요. 즉 통계학에서 보면 제대로 샘플링이 되지 않은 거죠. 이런 사람들이 정책을 만든다? 누구를 대표하겠어요? 고소득자, 고연령층, 남성. 이럴 가능성이 클 수 있다는 거죠.
그쵸, 충분히
그래서 가끔 언론을 통해서 나타나는 국회의원들이나 정치인들이 하는 발언 중에, 은연중에 여성 비하 발언, 그렇죠.
쉽게 나오죠.
성차별적인 발언들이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예요. 의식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리고 20대를 무시하면서 20대들이 뭘 알아?
그렇죠. 이런 것들이 결국은 바로 이런 차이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겁니다.
여자가 뭘 알아?
자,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시간이 될려나 모르겠네.
네네.